자, 그 다음에 어, 하중의 종류하고 어, 그 다음에 어, 단면력도의 관계가 되겠습니다. 자, 우리가 단면력도 하면은 이제 아, 이 경우에 뭐 보의 같은 경우에 주로 이제 아, 전단력도 어, 에스에프디가 되고, 어, 그 다음에 비엠디, 어, 휘 모멘트도 비엠디가 되겠죠. 그래서 이러한 어, 에스에프디와 비엠디는 뭐다? 이때 하중의 그 종류, 즉, 아, 등분포하중, 그 다음에 아, 집중하중, 그 다음에 모멘트 하중에 따라서 뭐다? 형상이 다릅니다. 어, 그래서 그걸 이제 각, 어, 정리한 것이자, 이때 만약에 이제 아, 등분포 하중이 작용하는 어, 구간에서는 전단력도는 경사 직선의 모습을 가지, 어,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아, 비엠디 모습은 이 차 곡선의 형태가 됩니다. 자, 그 모습을 좀 전에 앞 그림에서 바로 이거죠. 이러한 아, 단순보의 어, 등분포가 이렇게 작용합니다. 그때 아, 전단력도 보니까 어떻습니까? 경사직선이죠. 이가 경사직선이고 비엠디 피 모멘트도는 뭐다? 이것이 이 차 곡선식이 됩니다. 확인하셨죠? 예. 아, 등분포 하중 구간에서 전단력도는 경사직선, 비엠디는 이 차 곡선 확인하고, 예. 자, 그 다음에 아, 집중하중 작용점에서는 뭐다? 전단력도는 그 작용점에서, 그 작용점에서 상하 변동이 일어납니다. 일어나는데 그 변동폭의 크기는 바로 그 작용하는 집중하중의 크기와 같습니다. 자, 이 내용보다 아, 다음 그림에서 우리가 확인할 수 있죠. 이제 이건 다시 한번 설명드릴 텐데, 자, 이 부분에서 변동폭이 뭐다? 급격하게 생기죠. 그래서 이 폭의 크기는 뭐다? 하중 크기 P와 같습니다. 그거는 좀 이따 다시 한번 확인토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아, 비엠디 모양 뭐다? 집중 하중점에서 뭐다? 기울기만 변동됩니다. 그래서 힘 모멘트 값은 아무 변화가 없는 것이죠. 이것이 확인해 보자면은, 자, 이때 요 집중 하중 작용점에서 힘 모멘트 값은 뭐다? 어, 왼쪽이나 뭐다? 오른쪽이나 같습니다. 대신에 요 기울기가 변화된 것이 기울기만. 하고 우리가 다시 확인할 수 있고, 예. 자, 그 다음에 아, 모멘트 하중이 작용하는 점 되겠습니다. 모멘트 하중이 작용하는 점에서는 뭐다? 전단력도는 뭐다? 아무런 변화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아, 휜 모멘트도는 뭐다? 상하 변동이 생기고 그 변동폭은 뭐다? 모멘트 하중의 크기와 같습니다. 자, 이건 이제 아, 나중에 다음번에 본 내용에서 강의를 하고, 자, 그래서 아, 이러한 관계를 알고 있으면은 우리가 또 아, 뭐 에스에프티 모양이라든지 아, 비엠디 모양을 아, 쉽게 알아볼 수 있죠. 뭐 어떤 그림이 아, 옳고 어떤 그림이 잘못됐다 라고 하는 것을 아, 쉽게 알아볼 수 있는 아, 그러한 아, 뭐 장점이 있습니다. 자, 아, 한번 참고해서 이 부분을 어, 보도록 하시고, 예.